그 보도라는 게 뉴스에 가족들은 지인들 그 사람 당사자 만나가지고 이 사람
알겠습니다. 혹시 재판부라 카메라.
집을 나설 때가 서른세 살, 딸은 두 살이었습니다. 나오니까 딸은 스물네 살이 됐고 저는 쉰다섯에 나왔습니다. 우리 같은 사람 한 번 더 있어서는 안 되고 백 명의 진범을 놓치더라도 한 명의 억울한 사람을 만들면 안 된다고 얘기는 하지만은 그게 우리나라 세상 현실인 것 같은데.
재판에서까지 나와가지고 부인을 하고 왜 우리 사건들은 기억이 안 난다, 모른다 이런 식으로 부인을 했는데 그런 사람들을 어떻게 용서를 하겠습니까? 그 사람들은 저에게는 악마, 악마일 뿐입니다. 절대 용서란 없습니다.
경찰이 피해자 행세를 하면서 사건을 만든 사건이 또 들어있어요. 지금이라도 이 두 분에게 무릎 꿇고 사죄를 한다면 이 두 분들의 또 다친 마음도 열릴 수가 있는 것이고.